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형 그랜저 풀체인지 모델 디 올뉴 그랜저의 상품성은 프리미엄 세단인 제네시스 지팔십과 비교될 수 있을 정도로 고급스럽고 상품성을 끌어올린 게 특징입니다. 때문에 현대자동차의 고급화를 한 단계 끌어올린 디 올뉴 그랜저는 그만큼의 가격 인상폭 또한 커진 것이 사실인데요. 그 덕분에 반사 이득을 보고 있는 건 단연 동급 세단인 기아의 준대형 세단 케이팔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까지 현대차 그랜저와 기아 케이팔을 두고 고민하는 소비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도 사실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대표 플래그십 세단 그랜저와 기아의 준대형 세단 기아 케이팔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보다 많은 신형 그랜저 풀체인지 관련 소식은 그랜저 오너스 클럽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그랜저 풀체인지 디 올뉴 그랜저의 이 점 오 가솔린 모델 기준 판매 시작 가격은 삼천칠백십육만 원으로 기존 그랜저보다 약 삼백이십만 원 정도 가격 인상이 되었습니다. 반면 같은 powertrain이 적용된 기아 케이팔의 판매 시작 가격은 삼천삼백십팔만 원으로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삼백구십팔만 원에 이를 정도로 상당한 가격 차이를 보여주고 있지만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오백만 원 수준으로 가격 차이가 더 벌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가격 차이는 최소 삼백구십팔만 원에서 최대 육백삼십팔만 원에 이를 정도로 가격 차이가 커지게 되는데요. 때문에 가성비 측면으로 볼 때 기아 케이팔이 그랜저보다 좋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게다가 본격적인 출고가 시작되는 신형 그랜저는 출고까지 약 일 년 가까이가 소요가 되는 만큼 그랜저보다 출고 대기 기간이 상대적으로 짧은 기아 케이팔이 좀 더 빨리 차량을 인도받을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 차이는 물론 좀 더 빠른 출고가 가능하다는 장점으로 같은 준대형 세단인 기아 케이팔이 반사 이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가성비를 추구하는 소비자들에게는 그랜저보다는 기아 케이팔이 좋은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이 저렴하다는 측면에서 기아 케이팔이 좋은 선택지가 되는 건 아닙니다. 앞서 신형 그랜저가 출시되기 전 삼 세대 플랫폼 적용을 통해 동급 세단 최초로 오 미터가 넘는 차체 길이를 자랑하며 기아 특유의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까지 갖추게 되었습니다.
한편 신형 그랜저 풀체인지 모델 디 올뉴 그랜저가 출시된 이후 제네시스와 현대차 그리고 기아차까지 프리미엄 자동차 구도가 명확해진 것 같아 보이는데요. 기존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의 뒤를 이어 이제는 현대차 그랜저가 프리미엄을 내세우며 상품성을 강화시킨 게 그 이유입니다. 때문에 이렇다한 프리미엄을 내세우지 못한 기아는 이제는 프리미엄과는 점차 멀어지는 것 같아 조금은 안타깝게 생각이 되는데요. 물론 미약하지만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기아 케이 나인과 스팅어 등 일부 차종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이 또한 앞으로의 미래는 밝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현대차의 새로워진 플래그십 세단 디 올뉴 그랜저는 높은 가격 인상만큼이나 디자인은 물론 상품성까지 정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현대차의 새로운 디자인 정체성을 담고 있는 seamless 엘이디 램프는 주간 주행등과 포지셔닝 램프, 그리고 방향 지시 등을 통합되어 있으며 후면부 디자인도 더욱 얇아진 테일 램프 디자인과 볼륨감 있는 차체, 그 밖에도 미래지향적인 외형 디자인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확 달라진 실내 디자인은 한층 더 진보화된 현대차의 실내 디자인을 엿볼 수 있는데, 먼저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이 하나로 일체화된 디스플레이가 눈길을 끌며 신형 그랜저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column식 기어는 싼타페 풀체인지 모델을 비롯하여 앞으로의 현대차 신차에 적용되는 등 기존 버튼식 기어보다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신형 그랜저의 가격 인상을 두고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그랜저와 k8 두 차량 간의 차이도 이제는 뚜렷하게 차별화가 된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